그 월요일은 다들 잘 버텼어요? 월요병들? 아니에요? 왜요? 그래도 하루 지났잖아. 스트레스 받았는데 방송 보고 풀어야죠. 방송 보면서 스트레스 받는 사람들도 더 많아요. 의외로. 착해서만 이 세상, 험한 세상 살아갈 순 없어요. 졸라 얍삽해질 때도 있어야 돼요. 쉐옹의 공대도 내면 험한 세상 잘 살 수 있겠냐고? 아니야, 저도 안 돼요. 그런 거 할 성격, 남 밑에서 일할 성격도 아니고. 그랬으면 직장생활 계속 하고 있었겠지. 오히려 평범하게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이 더 대단한 거예요. 꾹 참으면서. 별 트러블 없이. 부모님 집에 살면서 별일이 없지만 30대면 독립을 고려해 봐야 할까요? 아니, 능력이 되고 여유가 되면은 독립을 하는 것도 나쁘진 않죠. 자기 생활을 좀 만끽하고 싶으면. 나와 사는 것도 장점이 있고 부모님이랑 같이 사는 것도 장점이 있어요. 어쨌든 혼자 나와 살면은 금전적으로 부담이 되니까. 일단 엄마가 옆에 있으면 정말 편하잖아. 밥 해주는 것만으로도 얼마나. 아우. 근데 나는 다시 들어가고 싶은 생각은 별로 없어. 그때가 정말 편했지만. 근처에 살아도 좀 그렇지 않아? 난 일부러 집에서 멀리 왔는데 막 부모님이 불시에 막 오시고 막 그러잖아. 근데 나는 우리 부모님도 이사 오고 나서 집들이 할 때 한 번 매시고 단 한 번도 우리 집에 온 적이 없어요. 부모님은. 이사하고 나서 처음에만 주말에 한번 식사 뭐 누나랑 누나 식구들이랑 이렇게 해서 그때 딱 한 번 오고 그 뒤로 온 적이 없어요. 오신 적이. 반찬 주러 안 오시지. 내가 일부러 달라고 안 해요. 오신다고 해도 일부러 오시지 말라 그러지. 머니까 불편하니까 오지 말라고. 집에는 가끔 가죠. 가끔. 가끔도 한두 달에 한 번? 새벽에 이제 방송 끝나고 차 없을 때 휘웅 하고 갔다가 아침 먹고 집에 오고. 제일 빡시다는 그 막 닭갈비 고깃집에서 철판 무거운 거 들고 다니면서 하루에 12시간 일하면은 월급이 한 80만 원, 90만 원 됐어요. 하루 한 달에 하루 쉬고. 그 당시에 거의 직원으로 채용돼서 11시에 출근해서 밤 11시에 퇴근하고 12시간 동안 밥만 먹고 고깃집에서 불판 닦고 그렇게 좀 빡시게 해야 한 달에 한 80만 원? 한 달에 한 번 쉬었어, 한 번. 그러니까 20대 때야 체력이 되니까 하는 거지 지금 하라고 하면 못하지. 어우.
토요일도 학교 가고 토요일도 일했었지 당연히. 근데 요새도 뭐 5일 근무제는 대기업들에나 해당되는 거지. 진짜 5일만 쉬는 데는 그렇게 많지 않잖아. 아무리 못해도 격주로 막 나가고 막 다 그러더라고. 토요일도 웬만하면 나가고. 진짜 되게 소수에게만 해당되는 얘기야. 대다수에게 해당되는 범용 얘기가 아니라. 중견기업도 격주 나가요. 하긴 뭐 우리 매형도 기아자동차 다니는데 일요일도 나가더라. 토요일이고 일요일이고 없더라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이 만들어지는 게 뭐냐면 원칙상으로는 안 나가도 돼. 근데 뭔가 일이든 뭔 프로젝트든 뭐든 그 나갈 수밖에 없는 상황을 회사에서 만들어. 이거를 해결을 해야 되니까, 뭔가 완료해놔야 되니까, 뭔가 배워놔야 되니까. 그러니까 그런 상황을 만들어 놓는 거야 회사에서. 되게 그 정말 교묘하게. 그러니까 나가야 돼. 근데 콜세 때는 스트레스가 엄청 심하지 않아요? 있지도 않은 자기가 하지도 않은 욕을 자기가 다 먹어야 되니. 응? 자기가 한 거 뒷냥. 그래도 1대1로 욕 먹으니까 그나마 다행이지. 우리 같은 사람은 1대 다로 욕 먹으니까. <laughs> 그것도 실시간으로 나는 방송하고 있는데 유튜브에서 또 욕하고 있고.